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라운마스터 김순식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됨을 정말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20살 어린 나이에 결혼했습니다. 딸도 낳고 아들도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았었습니다. 남편이 벌어다주는 수입에 만족했으니까요. 네, 운동도 하고 취미생활도 하면서 뭐 여자 인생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나름대로 이렇게 살짝 교만까지 떨면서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생활 환경이 바뀌어져 버렸어요. 남편이 하던 사업이 부도가 났거든요. 부부 신용불량자가 되었고 월세방으로 전전하는 그런 가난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처음 알았어요. 남편의 능력, 남편의 부, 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남편이 제 인생 전부를 책임져 줄 수 없다는 것을 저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정말 힘들었던 것은 한창 커가는 우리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많이 찾아봤지만 저 같은 평범한 아줌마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닥 많지 않았습니다. 제가 더욱더 절망스러웠던 것은 저 같은 평범한 아줌마가 월 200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일자리가 없다는 거, 정말 실망스러웠습니다. 한 달에 200만 원 정도 꼬박꼬박 월급 받아가지고는 평생 일을 해도 월세방에서 벗어날 수 없겠구나, 이러한 사실이 가슴으로 느껴지는 순간 정말 절망스러웠습니다. 우리 네 식구 정말 캄캄한 동굴 속에 갇혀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살고 있을 때 애터미를 만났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당시 애터미는 저만침이나 가진 것이 없는 회사였습니다. A4 용지로 간판 써붙인 작은 사무실에 제품이라고는 헤모힘과 화장품 두 가지가 전부였습니다. 물론 제품 설명해주는 카탈로그도 없었고요. 홈페이지도 없었고 카드 가맹도 되어 있지 않은 그런 회사였습니다. 하지만 좋은 제품 싸게 팔면 사람들은 몰려온다는 회장님의 말씀과 회장님의 경영 마인드에 반해서 저는 애터미 사업을 한번 해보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비웃었어요. 아니, 저런 환경 속에서 도대체 뭘 하려 하느냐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봤거든요. 애터미라는 이 도구 속에서 한 줄기 희망의 빛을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제품 두 가지밖에 없으면 어때? 간단하니까 좋네.
홈페이지 없으면 어때? 내가 좀 더 다가가서 진솔하게 설명하면 되지. 카드 안 되면 어때? 현금만 받지 뭐. 성공자 없어서 보여줄 게 없다고? 내가 성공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바꿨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정말 앞만 바라보며 열심히 뛰었던 것 같아요. 또 그런 가운데 감동의 물결이 다가오는 그런 감동적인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말하자면 회장님의 격려 메시지였습니다. 저녁 늦게까지 일하고 밤늦게 잠자리에 들 때면 새벽 2시, 3시쯤 띵동 하고 문자가 옵니다. 아, 이 시간에 도대체 뭐야 하고 확인하면 김순식 사장님 후원수당 68,000원 입금됐습니다. 우리 조금만 더 힘냅시다. 또 문자가 띵동 옵니다. 시계를 보면 새벽 2시, 김순식 사장님 후원수당 62,000원 입금됐습니다. 다음번엔 더 많은 수당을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십시오. 그런 메시지를 듣고 나면 가슴이 떨립니다. 뭐야, 나는 지금 이 시간 두 다리 뻗고 이렇게 편안하게 자려고 하고 있는데 회장님은 지금 이 시간까지 새벽 2시, 3시까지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 내일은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다짐을 하게 됩니다. 그때는 회원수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회장님이 일일이 수당을 넣어주셨거든요. 회장님의 격려 메시지가 그렇게 열악하고 힘든 그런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되었고 다짐을 하게 되는 그런 원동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앞만 보고 정말 한 길만 바라보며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저는요, 연봉 4억 이상 크라운 클럽에 속해져 있고, 네, <laughs> 크라운 마스터라는 직급에도 도달했습니다. 지금은 경제적인, 시간적인 모든 여유를 갖게 됐습니다. 지금은 애터미는 어떻습니까? 불과 13년 전에 A4 용지로 간판 써붙인 제품도 달랑 두 가지밖에 없이 그렇게 시작했던 애터미가 지금은 전 세계 25개국 나라에 애터미 깃발이 휘날리고 있고요. 매년 억대 연봉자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대중명품, 좋고 싼 이 제품을 가지고 많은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주고 있고요. 날마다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더욱더 더 넓게, 더 높이, 더 멀리 글로벌로 향해서 날개를 쫙 펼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갖춘 회사가 바로 애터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 삶에 만족하십니까?
여러분의 노후는 안녕하신가요? 지금보다 좀 더 나은 삶을 꿈꿔 보신 적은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귀한 시간 내셔서 함께 하신 만큼 가슴의 문을 활짝 열고 오늘 하루 이곳에서 쏟아지는 모든 애터미 정보를 여러분 가슴에 담아 보십시오. 그리고 선택하십시오. 나를 믿고 내 손을 잡고 이끌어주는 스폰서를 믿고 또 파트너와 함께 해서 우리 모두가 원하는 아름다운 멋진 삶을 향해서 꿈꾸고 계획하는 그 첫날이 오늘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